안녕하세요. 누죽걸사 김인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퇴직 전후의 일상의 변화 중에서 주요 관심사에 대해서 생각을 좀 여러분하고 공유하려고 해요. 재직 중에는 동료들과의 대화의 그 화제가 주로 일과 관련된 거죠. 회사의 일과 관련된 것이 대부분 직장인들의 주요 관심사예요. 그래서 이제 퇴근 후에 회식하면서 제가 제일 많이 들었던 그 얘기가 오늘은 회사 얘기하지 말자라고 하면서 술 한잔 하다가 한 두어 잔 들어가고 나면 결국은 회사 얘기예요. 상사 뒷담화 하거나 아니면 그 동료들 뒷담화 하거나 회사에 대한 불평 불만, 또 본인의 일과 관련해서 고민거리, 주로 이런 얘기들이 직장인들의 퇴근 후에 일상의 대화 주요 관심사였다면, 퇴직하고 난 후에 만나는 사람들의 주요 그 관심사들, 대화의 화제는 주로 이제 가족 얘기, 가족 얘기 중에서도 특히 이제 손주들 얘기가 제일 많아요. 그래서 한때는 손주 자랑하려면 5만 원 내고 해라 이런 농담도 있었는데, 요즘은 그냥 5만 원 내고도 그 손주 자랑하려고 하는 사람이 많다 보니까 아예 내가 5만 원 줄 테니까 아예 그냥 얘기 꺼내지도 마라, 이제 이런 농담까지 생겨요. 요즘은 이제 결혼을 안 한 자녀들이 많고, 결혼을 했다 하더라도 자녀 출산하지 않는 그런 가족들이 많다 보니까 속으로 열불 나죠. 그러니까 본인은 자기 피부 치니까 이쁘고 자랑스럽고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듣고 있는 상대방 입장에서는 동등한 그런 여건이 되는 사람들은 큰 마음의 상처 없이 부담 없이 그냥 함께 동참해서 공감되는 대화를 할 수 있지만, 그런 여건이 안 된 사람 입장에서는 듣기 싫겠죠. 그래서 요즘은 대화할 때 좀 금기되는 것이 몇 개가 있는데, 자녀 어디 취업했냐, 아니면 자녀 결혼 언제 하냐, 뭐 손주 언제 보냐, 뭐 이제 이런 얘기는 가능하면 나이 든 저희 또래에서도 그런 분야는 얘기를 잘 안 하려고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나이 들어서 하지 말자 하면서도 결국은 얘기가 가족과 관련된 그런 얘기가 주요 관심사예요. 또 하나는 이제 나이가 들면 건강에 대한 관심들이 높아요. 그래서 오비들 모임에 가면 건강 얘기에서 시작해갖고 건강 얘기하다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또 이제 이 정치 색에 따라서 좀 다르지만 또 이렇게 나라 걱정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그래서 정치 관련된 얘기를 하는데 그런 건 상당히 좀 조심스럽죠. 서로 이제 그 정치관이나 사회관이나 가치관에 따라서 호불호가 갈리기 때문에 그런 얘기는 좀 하기가 쉽지 않고, 또 종교 관련된 얘기도 신앙과 관련된 얘기도 각자의 신념의 문제이기 때문에 공감대 형성하면서 얘기하기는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할 얘기가 없으니까 말을 이어가다 보면 주로 나누는 얘기가 가족, 그다음에 건강, 그다음에 뭐 정치, 그다음에 뭐 종교, 이제 이런 얘기들이 퇴직자들 사이에서는 주요 대화의 소재인 것 같아요. 뭐 이거는 뭐 사람마다 다 생각이 다르겠지만 저는 항상 뭐 이렇게 주장하는 바와 같이 모든 사람이 다 생각이 같을 수가 없어요. 본인이 처해 있는 그 상황이나 여건, 또 본인의 어떤 그 가치관에 따라서 사람은 지향하는 바가 다 다를 텐데, 그 다름을 서로 인정하고 존중한다 그러면 뭐 나이 들어서 뭐 그 세대 구분 없이 모든 사람과 잘 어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말처럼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나와 다른 생각을 갖고 다른 삶을 사는 사람을 있는 모습 그대로 인정하고 존중한다는 것이 말처럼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다. 하지만 꼭 그렇게 해야 된다. 이런 거를 제 경험을 비춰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서 제가 드는 생각은 모든 사람은 각자의 모습으로 각자의 방식으로 다들 열심히 잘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와 같지 않다고 해서 상대가 틀린 건 아니니까, 아, 저 사람은 저렇게 생각하고 저런 방식으로 살아왔고 살아가고 있구나, 이렇게 그냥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그들과 비교하지 않고 제 나름대로 제 삶에 충실해서 타인에게 뭐 폐를 끼치거나 불편을 끼치지 않는다 그러면 제가 갖고 있는 생각대로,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제가 원하는 삶에 그냥 충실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침에 눈 뜨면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 살고, 혹시라도 아침에 눈 안 떠진다 그러면 더 감사한 마음으로 가볍게 마무리하면 되겠죠. 그 이후의 일은 살아남은 자들의 몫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그 순간순간을 충실하게 즐기면서 행복하게 사는 것, 그것이 은퇴자의 가장 의미 있는, 가치 있는 그런 삶이 아닐까 싶어요. 네, 오늘 영상 여기서 짧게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할 만한 내용이 있으면 정리해서 다시 또 만나요. 먼저 퇴직하신 선배님들, 동료들, 아직도 현직에 계신 후배님들, 오늘도 행복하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